자녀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지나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쩌면 인생에 견뎌야 되는 시간일 수도 있어. 근데 견디고 나면 큰 기쁨이 있어.
근데 또 이제 음, 이렇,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웃을 수도 있지만 사모님 작년에 이렇게 강의하시면서 정말로 죽고 싶어 순간이 있었다. 그때는 정말로 나도 뛰쳐나가고 싶다. 이런 거 얘기해 주셨었거든요.
어, 저희 딸아이가 이제 그 약, 약을 이제 신약이 나와서 이제 그 에스케이 다닐 때 어, 신약 나와서 이제 그 다, 어, 새로운 처방을 받았었는데 그 약이 이제 부작용으로 굉장히 이렇게 좀 어, 뭐 폭력성도 나타내고 이렇게 굉장히 힘들게 했던 시간. 어, 음, 아마 그 어, 가장 인생에 있어서 힘들었던 시간이 두 번 있다 그러면은 목사님이 이제 아이 둘 키울 때 정말 하나도, 왜 요즘에 독박 육아 독박 육아 하잖아요. <laughs> 그 예전에는 독박 육아가 다 이제 일상이었긴 했지만 그 아이, 그 우리 딸아이는 아프고 어, 저희 그 아들 아이는 울고 그 두 아이를 데리고 어, 키우면서, 그러니까 그 목사님은 뭐 애들 아파도 병원도 다 제가 다니고, 그다음에 뭐 애들 학교에서 문제가 생겨도 제가 가고, 그, 어, 학원도 한 번도 이렇게 그, 그 등하교 이런 거 해본 적이 없는 아빠. 어, 그랬던 아빠였기 때문에 그 옛날에 이제 아이 둘 어렸을 때는 힘들잖아요. 그 아이들이 이제 다 어리니까, 어, 다 돌봐야 하니까. 그때 어, 너무 힘들어갖고 몰래 혼자 가출했다가 다시 들어왔던. 어. 네. <laughs> 독박 육아 쉽지 않더라고요. 하나였을 때는 독박 육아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어, 할만했어요. 근데 어, 아이가 둘인데 어, 저희 딸아이는 삼십팔 도만 되면 경기를 하고 아들은 어, 자기 잠잘 때 먹을 때 빼놓고는 우는 아이. 어, 그런 아이를 하루 종일 돌봐야 되는데 어, 목사님은 일중독. 그때 그 목사님을 바라보면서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닐까. 내가 이기적인 남편, 저런 남편하고 결혼을 했나 싶어서 이제 짐을 쌌죠. 근데 제가 아이들한테 도망치고 싶었던 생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아이들을 다 데리고 나가야 되겠다. 그렇게 챙기고 저희 아들을 업고 딸을 손을 잡고 그 버스 정류장에 나가 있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갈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참을 그냥 울다가 다시 집으로 <laughs> 들어왔어요.
알았어요? 가출하신 거?
요 근래 알았지. <laughs> 난 집에 들어와 보면 항상 있었어. <laughs>
그때 너무 힘들어서 가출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출이라는 게 뭐 당연히 아니고 집 사서 나갔다가 갈 데가 없어서 다시 들어왔어요. <laughs> 어, 친정에도 못 가고 시댁에도 못 가고 뭐 같이 있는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어, 다시 들어왔었고, 그리고 정말 늘 힘들었었던 게 저희가 딸아이 약 부작용 때문에 어, 그때는 어, 정말 기도조차 할 수 없는, 그러니까 뭐 말만 하면 화를 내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다고 화를 내고 저렇게 하면 저렇다고 화를 내니까 그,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아, 정말 이게 목회를 할 수 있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힘든 그 상황으로 막 치달았었어요. 그러니까 막 교인들이 있는데도 그 자리에서 막 그 목사님한테도 막 아빠한테도 욕하고 막 이런 그 태도를 보였었기 때문에 저희는 도저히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그런 경험들을 하면서, 아, 그때 그 누워서 그랬어요. 하나님, 저 이대로 들어가시면 안 될까요?
그때는 우리가 딸한테 죽을 수도 있겠다. 그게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었던 거야. 약 부작용으로 컨트롤이 안 되는. 그리고 그때 나도 목회를 여기서 그만둘 수 있겠구나.
근데 부작용인 걸 몰, 몰랐었잖아요.
몰랐었지, 몰랐었지.
그러다가 이제 부작용인가 싶어갖고 병원에 이제 연락을 했더니 바로 오라고, 약 부작용이라고. 근데 그래서 이제 약을 줄여가면서 어 이제 아이가 이제 예전으로 어 돌아올 수 있었던 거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우리의 인생에 그런 순간들이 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나는 누구나가 겪는 일이라고 생각해. 어떤 사람은 좀 심하게 겪기도 하고 조금 덜 겪기도 하지만 우리 인생에도 그 시간들이 있었고 이렇게 지나놓고 보면 아, 이 또한 지나가는구나. 그래서 지금 어려운 순간을 지나가고 있는 자녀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지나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쩌면 인생에 견뎌야 되는 시간일 수도 있어요. 근데 견디고 나면 큰 기쁨이 있어요.
그쵸. 그 딸이 결혼도 하고, 아유, 엄마 아빠 용돈 때마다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그렇게 자랑하던데. <laughs> 또 열심히 일하고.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엄마 아빠 용돈 준다고 열심히 하고, 뭐 아빠 집 없다고 돈도 모은다고 그러고.
나 집 사준다고 지금 집 모, 돈 모으고 있어.
되게 알뜰하더라고요. 음. 아, 참 잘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이 또한 지나가는 걸 견디니 어, 이렇게 큰 기쁨을 또 주시고.
근데 저희 딸아이가 나중에 다 그 폭풍과 같은 시간, 뭐 정말 그 광야 같은 시간, 뭐 지금도 지나가고 있는 많은 부모님들도 있을 텐데, 어, 그 눈물의 세월을 정말 그때는 가서 그냥 예배 시간에 앉기만 하면 눈물이 처음부터 끝까지 어, 쏟아지고 그렇게 이제 세월을 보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도 어, 자녀들 때문에 그냥 앉으면 폭풍 같은 눈물을 흘려야 되는 부모님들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모님들 생각하면 어, 참 힘들지만 그 시간이 또 지나갈 거고 그 자녀가 하나님 앞에 돌아올 거고 저도 같이 그냥 같이 소망하면서 어, 같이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아이 때문에 제가 그런 감정들을 경험해보지 못했다면 아마 지금 그 어려움 속에 있는 부모님들 이해하기가 참 어렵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저희 아이들을 아 이렇게 말씀으로 키웠더니 어, 이렇게 됐더라 라고 이렇게 간증할 수 있었는데 어, 어쨌든 뭐 본의 아니게 그 약 부작용으로 그 사춘기 아닌 사춘기를 아주 심하게 겪으면서 어, 그런 자녀들을 둔 부모들, 아픈 자녀들을 둔 부모들, 그러니까 저희 아이 건강하지도 않았었고, 그러니까 아, 건강에 대한 것, 좀 아니면은 그 마음의 병으로 인해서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 그런 부모님들을 보면 그냥 저절로 뭐 기도가 되고, 네. 음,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어, 이 방송 보시면서 정말로 자녀 때문에 마음 아프신 분들이 있다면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어요. 어, 진짜 희망적인 거는 지나간다고 하시니 어, 잘 견뎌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릴 건데요. 두 분은 어쨌든 그 노력하면 가능했던 시절을 이렇게 지내오셨어요. 근데 요즘 부모님들은 어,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그런 좌절을 느끼는 그런 시대를 지나가고 있거든요. 그런 부모들에게 먼저 살아간 선배 부모로서 어, 응원의 메시지를 줄 수 있다면 어, 무엇이 있을까요, 목사님?
어, 우리가 이제 자꾸 어, 이전 세대, 우리 세대, 그 세대는 열심히 노력하면 무언가를 이룰 수 있었고 집도 살 수 있었고 꿈이 있었던 세대다. 근데 요즘은 그런 꿈을 잃어버렸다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그 질문 자체가 조금 이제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게 뭘까? 우리들이 자녀와 가정을 통해서 이루려고 하는 것이 뭘까? 언제부터인가 우리가 세상과 이렇게 동일한 가치를 가지고 살면서 우리가 꿈이 없는 세대라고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어, 나는 뭐 목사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면 할 말이 없겠지만 어, 난 지금까지 한 삼십오 년 목회 여정을 이렇게 지나오는 동안 정말 이런 말을 믿어질까 모르겠는데 한 번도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어, 지금이 내가 경제적으로는 제일 풍족한 때를 살아가고 있고 삼십오 년 전 어, 내가 아무것도 없이 에, 정말 그렇게 살아갈 때도 어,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 이유는 간단했던 것 같아. 내 삶의 가치가 아, 경제적인 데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
늘 그냥 이렇게 꿈이 있었어. 뭐 집을 사고 내가 성공하고 명예를 이런 꿈에 대한 것이 아니라 늘 내가 해야 되는 일에 대한 그런 꿈. 그러니까 지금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사실 꿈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진짜 우리들이 꿈을 잃어버렸기 때문은 아닐까. 그래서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에 지금 가치를 찾을 수 있다면 훨씬 복된 삶을 살지 않을까.
어, 저도 이제 같은 맥락인데 어, 그런 어떤 좌절이라는 게 그 비교 의식에서 나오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 봤을 때, 뭐 옆집 아이하고 비교해 봤을 때, 그러니까 음, 저는 저희 딸아이가 이제 장애도 있고 뭐 어쨌든 뭐 엄친아 같은 아들도 있는데 별로 이렇게 뭐 비교하면서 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우리 안에서 이미 그 <laughs> 비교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냥 어, 저희 딸아이, 큰아이가 아프다 보니까 끊임없이 그냥 자녀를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어, 기도해 왔던 거. 어, 그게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신명기 십 장 말씀에 보면은 어, 하나님께서 너희들한테 요구하는 게 뭐냐. 어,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도를 지키고 어, 여호와를 사랑하고 어, 마음과 뜻을 다해서 어, 섬겨라. 아, 그러면서 어, 오늘 내가 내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게 내 행복을 위해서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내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킨다 그러면 어, 오늘날 살아가는 그 가정 속에서도 어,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음, 제가 그 예배자로서 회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예배는 어, 하나님과의 만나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고. 그래서 어, 하나님 이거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어, 또 이렇게 인생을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또 내가 잘못했던 것들, 내가 실수했던 부분들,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 자신을 다시 돌아보고 또 어쨌든 저희 저보다는 우리 그 성도님들이 더 많이 세상 속에서 부딪힐 것 같아요. 그 세상하고 부딪혔을 때, 그 세상, 세상에서 이렇게 부딪히면서 이렇게 방전되잖아요. 그 저는 예배가 충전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예배 안에서 어, 그런 모든 것들이 다시 회복되고 내가 다시 세상에 나가서 이길 힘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떠하든 어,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간다 그러면 음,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우, 두 분 정말 아멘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이 자신감티비 시청하는 분들은 다 크리스찬 부모들이잖아요.
어, 여기에 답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크리스천이라는 거, 예수를 믿는다는 거, 하나님 안에 있다는 거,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 꿈이 없고 뭐 좌절하고 이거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성경적인 가치관 안에서 간다면 그것이 우리를 그렇게 힘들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미 두 분이 그렇게 사셨고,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우리 안에 있는 결핍 요소는 하나님을 찾게 하는 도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배 안에서 하나님을 붙드는, 어, 그렇게 되면 우리가 승리하며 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귀한 말씀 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 또 우리 담임 사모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저희 크리스천 부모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격려가 안 될 것 같은데 참으세요. <laughs> 우리 인생에는 참아야 되는 순간도 있고 견뎌야 되는 순간도 있고 즐겨야 되는 순간도 있고, 근데 자녀를 키우는 그 순간은 견디고 참아내고, 근데 자녀를 키우면 큰 기쁨이 있어요. 어, 그래서 모든 일의 수고에는 에, 마땅한 열매가 있으니까 어, 염려하지 말고 견디세요.
이 시기는 누구나 겪는 거고요. 물론 힘들기는 했었지만 어차피 할 거 즐겁게 하자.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그 거룩한 생명을 놓여줘야 되는 이 시간인데 이 시간이 복된 시간이지. 어, 그래서 그 시간이 화내고 짜증내는 시간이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보내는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